너무야.
이번에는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자, 이렇게. 안녕하세요. 지금 토요일 오후예요. 혜령이가 지금 심심하다고 아빠한테 놀아달라고 찡얼찡얼찡얼찡얼 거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고 놀아줄까 하다가 제가 예전에 가끔 놀아줬던 방법인데 신문지로 놀아주곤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안 보는 신문지가 많이 쌓여 있어서 신문지랑 가위, 테이프로 간단히 놀아주는 방법을 아빠한테 설명해주고 아빠가 잘 놀아줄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가볼까요? 혜령아, 아빠 그만 괴롭혀. 신문지로 이제 아빠한테 놀아달라 그래. 아빠, 신문지로 옷 만들어주고 검도 만들어주고 격파놀이도 하고 할 수 있겠어요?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혜령이 저기 갑옷 알아? 갑옷?
아니야, 혜령아, 같이 한 벌이야, 한 벌.
혜령이 아빠 봐봐. 아빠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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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뜯어질까봐 못하.
괜찮아, 혜령아, 찢어도 돼.
옷이 너무 부실한가?
이번에는 신문지로 검을 만들어 볼게요. 혜령아, 아빠 좀 도와줄래? 이거 이렇게 해서 똘똘똘똘똘똘 말아줘.
버비나 이거 다 고를 수 있어?
똘똘똘똘 말아줘.
내가 이거 똘똘 잘 바르지.
응. 이거는 짜잔! 아빠 검.
아빠 거는 마오.
나는 그럼 벨라다. 뽕.
치리 치리 치리리!
야.
아이리 조심해! 귀여운 아이리. 너도 도와줘서 고마워.
와.
맛있게 치리리 치리 치리리!
으악! 아리오네요.
치리 치리 치리리! 너 해바라기다!
아리오네요. 우와! 어?
아! 우와! 어? 어?
마지막이다. 또 해야지.
어? 잘하는데? 좋아하네. 땀이 나는데? <laughs> 웬일이가?
왜 이거 언제 치워?
아이고,
이거 피자마?
우와!
도와줘.
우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한다 우야. 수영할 시간이에요.
잠깐만요, 저 아직도 이걸 하고 있어요.
아빠 지금 수영 준비하고 있잖아. 빨리. 으아!
그런데 어디에서 어디에서 아빠한테 이거
아! 아, 나 아빠한테 해줘. 아빠 잘 거야 이제.
혜령아, 아빠 다 신문지로 덮어. 아빠 없다.
아빠 없다.
<laughs> 혜령이 잘하네. 혜령아 재밌어?
이제.
<laughs>
얘들아, 이제 청소하자. 그래.
어?
경빈이도 또.
잘하네.
와.
우와, 잘한다.
경빈아.
우와, 어디?
그냥 하이파이브 청소 끝. 자, 됐어.
내가 주먹을 해도 돼?
한 번 더? 이번에도 주먹? 아니야. 아니야.